잡채는 다들 아시죠? 오늘은 말린 도토리묵을 활용해서 잡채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말린 도토리묵을 물에 담가 불리는 동안 다른 재료들을 준비해 볼게요. 시금치를 데칠 때는 선명한 색상을 위해서 소금을 한 꼬집 넣어 데쳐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두 번 정도 헹궈 물기를 빼둡니다. 도토리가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불려졌다면 도토리를 끓는 물에 데쳐서 역시 물기를 빼줍니다. 양파를 썰어주고 파프리카도 손질해서 썰어주세요. 당근도 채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표고버섯은 각과 줄기로 나눠서 손질해주세요. 줄기는 육수를 낼 때 쓰시면 좋아요. 물기를 뺀 시금치에 소금 한 꼬집, 참치액 한 스푼 넣은 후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고추는 씨를 빼고 잘게 썰어줍니다. 양파는 살짝 볶아서 준비해주고 돼지고기도 볶아줍니다. 팬에 도토리묵을 볶다가 당근, 파프리카, 버섯을 넣고 볶다가 준비해 두었던 양파를 넣고 참치액 두 스푼, 진간장 한 스푼, 알룰로스 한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돼지고기 넣고 시금치도 넣고 볶아줍니다. 입맛에 따라 양념은 가감하셔도 됩니다. 도토리묵은 칼로리가 적고 이번 도토리묵 잡채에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최고예요. 실제로 저도 도토리묵 잡채 먹고 다이어트에 성공했답니다. 잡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